안녕하세요. 금일은 LNG 운반선 시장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반기 LNG 운반선 발주량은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후 LNG 운반선 발주량은 서른여섯 척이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열세 척, 삼성중공업 세 척, 한화오션 한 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까지 전 세계 발주된 LNG 운반선 총 척수는 예순네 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발주된 LNG 운반선은 총 백칠십오 척이며 이천이십삼 년에 발주 물량은 삼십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클락슨 리서치 통계에 따르면 시월 중순 기준 전 세계 조선소 LNG 운반선 수주 잔량은 삼백이십 척 규모입니다. 이들 선박 중 용선 계약이 완료된 선박은 백구십육 척이며 용선 계약을 하지 못한 선박은 백이십사 척입니다. LNG 발주 잔량 삼백이십 척 중 한국조선소는 칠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을 확보 중에 있습니다. 이들 선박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백삼 척, 삼성중공업이 여든두 척, 한화오션이 예순일곱 척을 총 이백칠십이 척 건조 예정입니다. 삼백이십 척 중 나머지 예순여덟 중 예순여섯 척은 중국 조선소에서 건조 예정이며 허동종화 시프빌딩 마흔네 척, 장렌 시프야드 여덟 척, 데일리언 시프빌딩 인더스트리 디에스아이씨 여덟 척, 차이나 머천츠 헤비 인더스트리 네 척, 옌지지앙 시프빌딩 두 척입니다. 향후 LNG 운반선의 발주량은 지금까지 많은 발주량을 고려한다면 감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가스 필드가 개발되고 수요처가 확정된다면 LNG 운반선의 발주는 지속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한국수출입은행 해외경제연구소의 양종서 선임연구원이 시월 발간한 해운 조선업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동향 및 이천이십사 전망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연간 여든 척 이상, 천사백만 큐빅미터 이상의 LNG선이 인도될 예정이며 연간 인도 예정량은 당해 연도 연초 예상 선복량의 십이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막대한 물량으로 매우 큰 폭의 수요 증가가 매년 뒷받침되지 않는 한 시황에 상당한 부담이 될 수준이라 전망했습니다. 향후 예상되는 LNG 운반선 발주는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의 카타르 에너지사의 LNG 운반선, HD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의 모잠비크 LNG 프로젝트용 LNG 운반선 발주가 있습니다. 선박 발주 사이클이 주춤할 때 해양 분야의 발주 물량이 시장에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 조선해양 분야의 사이클입니다.
최근 시장 상황에서는 한국 조선소는 해양 물량을 계약하여 건조할 인력 구조는 아닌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부분의 건조 슬롯을 채우고 선박을 건조하고 있기 때문에 조선소는 수주한 물량을 적기에 선주사 측에 인도하는 것이 최대 목표가 될 것입니다. 현재는 조선소는 선박 인도가 내년부터 이어지면 조선소 영업이익은 개선되고 수주하는 선박도 선별 수주를 하면서 고선, 가의 계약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